어, 또 들어. 야, 씨.
네, 구슬째.
<laughs> 생초인데.
네, 안녕하세요.
아, 예, 안녕하세요.
아, 주말 잘 쉬고 계십니까?
아, 네네네. 날씨가 안 좋아서 배가 안 뜬다고.
어제 날씨
이틀 중에 하루만 이제 하니까 토요일 날 예약을 해놨는데 이, 이 그러고 나니까 이제 갈 데가 없는 거예요.
네. 그러니까 빵꾸 나면은 대안이 있어야 된다니까.
네, 그래요. 손맛이 생각이 나서. 찌낚시는 좀 합니다, 제가.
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. 이제 와서 후회한들 뭐하리, 나는 바보가 돼버린 걸.
에헤이, 조졌네 이거.
얼마 어떻게 됐어요?
안 나왔어요.
개꽝?
네네.
또 개꽝? 에이, 모르겠다. 하여튼 그거 그렇고 내일 하여튼 기대해 보시, 보세요.
네네네.
손맛을 실컷 봅니다.
네네. 알겠습니다.
<laughs>
지렁이 있- 구더기 혹시 있을까요? 네, 구더기는 없어요. 수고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초보꾼 임선생입니다. 민물 낚시터 나왔습니다. 민장대 낚시 하려고 왔는데요. 어, 낚시터 굉장히 깨끗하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어, 향붕어, 붕어 낚시 조금 즐기고요. 재밌게 놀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오늘 사용할 로드는 시오크 민장대이고요. 비천검 칠이공, 청룡도 육삼공입니다. 비천검이 조금 더 연질대고요. 청룡도 육삼공은 경질대입니다.
이렇게 낚싯대 뺏길 텐데. 근데 이게 돌아다니다가 어딘가 처박혀 있어. 그럼 가서 주워오면 돼요.
<laughs> 네.
그러면 떡밥을 좀 넉넉히 달아주고, 그 다음에 오늘 이제 특징이에요. 이 동신곡 낚시터의 특징입니다. 내가 이제 어쨌든 고기가 좀 안 잡힐 수도 있으니까 좀 다양하게 준비를 해가지고 다니는 편인데, 이렇게 하다 그냥 밀어버리세요, 안으로. 얘는 미늘이 없어서 얘를 잡아주지 못해요.
음, 음,
그러니까 큰데 좀 먹음직스럽게 넣어줘야 되지 않겠냐. 그러니까 미끼를 좀 먹음직스럽게 많이, 응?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전 두 마리 이렇게 껴줍니다. 자, 푸짐하죠.
음,
푸짐하죠. 이제 콩알 떡밥을 이렇게 만들어서 꽂아주시고, 너무 막 정교하게 뭐 이렇게 할 필요는 없어요. 어떻게 보면 한편으로 보면 되게 쉬운 낚시입니다. 얘가 등치가 크고 입이 크기 때문에 이렇게 하여튼 콩알 떡밥 하나 해주시고, 이게 중요해요. 이게 이게 중요한데, 요 위에다가 어디 달 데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다가 뽕돌 위에다가 이렇게 좀, 예, 이렇게 해서 좀 큼지막하게.
음, 뽕돌 위에다가, 음,
그리고 얘를 너무 그냥 꽉꽉꽉 물, 물, 물러가지고 하루 종일 안 풀리게 하면 안 됩니다. 그냥 사실 이 정도 한번 해주고, 이렇게 떡밥을 막 찐득찐득하니, 붕어낚시 해보신 분들은 알 텐데 찐득찐득하니 <laughs> 절대 안 부러지게 찰흙처럼 하면 안 돼요. <laughs> 하루 종일 아무도 안 먹습니다.
음,
그냥 들어가면 살살살살 풀려가지고 한 십오 분에서 삼십 분 내에 다 풀려버릴 정도로 이렇게 해놔야 돼요. 예, 이거 뭐 꺼냈더니 그냥 이게 막 딸려오고 이렇게 해놓으면 안 됩니다. 그럼 고기가 절대 안 건드려요. 자, 고기 안 잡는 사람들의 특징이 사실 또 그런 부분이 좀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이렇게 캐스팅하면서 던져놓아야 되는데, 이렇게 해서 퓨. 자, 이렇게 해서 쫙 들어가죠.
이야, 씨.
오케이, 이거 너무 제끼지 마요. 너무 제끼지 마요. 제끼지 말고 그냥 그러고 세워있어. 이야, 어휴, 크다. 오, 이거 제일 큰 것 같은데, 뭐예요? 아, 청룡도, 청룡도. 청룡도야, 뭐.
비천검이에요?
어, 비천검이었어요?
예, 예.
아, 그래서 많이 휘었구나.
예, 비천검.
아, 아. 그래서 많이, 아니, 아까 그냥 힘이 남아 돌았어.
오십인데요?
오자. 이야, 오자가 나왔습니다. 잠깐만, 조금. 이렇게 하고. 아, 사십구. 사십구.
<laughs> 그, 그 조금, 조금 뒤로 가야겠는데, 그거 왜 앞으로 당겨가지고.
오늘 이상하게 사십팔, 사십구. 어, 왔어, 왔어, 왔어. 몇 분 온다 그랬잖아, 그냥. 청룡도?
네, 청룡도.
<laughs> 청룡도 흰 색깔 자, 직접 해보셔. 야, 꺼내버리면 돼. 자, 카메라, 카메라, 카메라.
야. 아이고.
저 두수째.
아이씨.
왔어! 와, 온다, 온다, 온다. 와, 힘 좋다.
야.
온다, 온다. 응? 사십오. 와봐.
요즘 주말마다 날씨가 참 안 좋네요. 전국 주말 낚시반 선생님들 응원합니다.
아까 저 낚시터 입구에 네. 들어오면서 차 끌고 들어오면서, 아, 이거 붙어, 이거 풀어뜨리려 힘들어. 거기. 안 풀어진다, 이거. 이게 우리 집에서 붕어떼예요. 아. 대물 붕어떼라고 하려면 해야 되나? 자, 이렇게 와. 아, 오늘은 몽땅 다 던져주세요. 오!
오, 또 돌아왔다.
오! 그러니까? 아, 나 저렇게 놀다가 어디로 가, 이제.
낚싯대 끌려가고 있습니다. <laughs>
보면은 가서 그냥 그냥 다리 왔다리 하면서, 응, 왔다리 갔다 하면서 어딘가로 가 있습니다.
들어갔다 나타네. 음.
아이고마. 자, 오!
어!
안돼! 갑자기 입술 막 쏟아지네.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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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 아, 저기 저기 딴 데 가면 안 되는데?
어?
이거를 잡아줘봐요. 이거. 이거 이거. 나 그냥 건져올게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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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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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수지도 안으로 가버리면 안 돼. 안으로 가면 안 돼. 어디야?
쑥 날라가 버리네. 야, 얘는 진짜 돼지네요.
계속 밑밥을 달아주면, 아, 얘는 지금 저, 저 왼쪽에 나왔지? 가만히 나오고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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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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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!
아, 이런.
아, 뭘 보고 있었던 거야 도대체?
에이. 참.
하나 잡은 거랑 마찬가지인데
에이.
대단한 건 없지만 매일
잘 끌고 들어갔던데?
그러니까요.
조금씩 걸어가.
안 튀어나오네.
낚싯대 끝에 하루를 묶고 물결 따라 생각을 담아. 초보라 불려도
하더라고.
어.
괜찮아.
나 당, 그러니까 우리 저기 이 지금 그게 하이테크 나와야 되고, 그 뭐지?
진심이면 그걸로 충분해.
그, 저,
나는 오늘도 배우는 이 길 위에 나는
코믹서스?
그게 나와야 된다고 지금.
오늘도 서 있어.
그게 지금 다음 세대를 주도할 제품이잖아.
예, 예.
근데 안 나오잖아. 못 나오잖아. 지금 다 만들었을 거라 아마?
느릿한 바람도
그러니까 이게
딱 보니까 내가 완전 조져놨거든?
친구가 되지.
<laughs> 아니 이게 경량, 릴이 경량화가 된 거예요.
물결 위에 띄운 하루의 꿈이
그럼 미리 경로가 됐는데 생각도 경쟁가 돼야지.
낚싯줄 끝에서 노래하네.